예, 이번 시간에 우리 교재 파트 이의 세무조정 명세서 작성 시의 유의사항에 대한 부분들을 전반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세무조정 명세서를 작성하기 위한 기초 준비 과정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가 회사 등록사항이 됩니다. 자, 회사 등록사항은 우리 조금 이따가 우리 세무사랑 프로를 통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릴 텐데, 살펴봐야 되는 부분이 주소 변경 시에 어떻게 할 거냐, 주소 변경으로 인해서 납세지가 변경된 부분들을 의미합니다. 자, 그 다음에 공동사업자 관련되는 부분 어떻게 정리할 거냐 하는 부분하고요. 그 다음에 소득을 구분해야 됩니다. 우리 법인 사업자하고 달리 개인 사업자는 소득 종류별로 기장을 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사업소득 같은 경우에는 주택임대소득, 부동산 임대소득, 기타 사업소득으로 이 세 가지로 구분을 할 수가 있겠고, 일반적으로 그 구분 코드가 삼십이 번, 삼십 번, 사십 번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소득을 구분하는 이유는 뭐냐면 결손금과 이월 결손금 여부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주택임대소득에서 발생된 결손금은 다른 소득하고, 어, 통산해서 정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다른 사업소득하고 통산이, 통산 정리가 된다. 근데 부동산 임대소득은 주택임대소득을 제외한 주동, 어, 부동산 임대소득은 타소득과 통산 공제가 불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부동산 임대소득에서만 공제가 가능합니다. 당해 연도에 결손이 발생했다라고 하면 다음 연도로 무조건 이월입니다. 다른 제조업 소득이나 도매업 소득이나 뭐 이런 소득이 있다 하더라도, 어, 그 부분은 통산하지 않고, 어, 뭡니까? 개별 관리가 된다라는 겁니다. 기타 사업소득은 타소득과 통산 공제가 가능하다. 그래서 결손금 어, 공제 때문에 소득을 이렇게 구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소기업 여부에 대한, 어, 부분을 우리 세무사랑 프로에서 어떻게 등록하는지 과정을 조금 이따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소기업 판정과 관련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중소기업은 업종 기준과 동, 어, 규모 기준, 그 다음에 독립성 기준이 있습니다. 첫 번째, 업종 기준입니다. 소비성 서비스업을 제외한 모든 업종을 중소기업으로 인정하고 있다라는 건데요. 소비성 서비스업은 호텔, 여관, 주점업과 관련되는 부분을 뺀 나머지는 전부 다 중소기업 업종이 되겠습니다. 자, 호텔 여관업은 관광숙박업 제외하도록 되어 있고요. 주점업은 일반 유흥주점, 무도 유흥주점, 단란주점 영업만 해당하되 외국인 전용 유흥음식점업이라든가 관광 유흥음식점업은 제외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점업에 대한 부분들은 우리 표준산업분류에서 주점업에 대한 범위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디까지 인정이 될 거냐. 주점업이라고 해서 무조건 술 파는 데는 전부 다 주점업으로 볼 거냐 하는 부분들인데, 우리가 뭐 생맥주 전문점이나 아, 전통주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이런 업종들은 주점업종이, 주점업에 들어있긴 합니다. 표준산업분류표에 주점업으로 들어있지만 유흥주점이나 무도 유흥주점, 단란주점이 아니기 때문에 중소기업에 포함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내용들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규모 기준이 되겠습니다. 매출액이 중소기업 기본법 시행령 별표 일에 있는 기준 이내여야 된다라는 겁니다. 대부분 개인 사업자들은 중소기업 기준, 어, 기준법에 의한 별표 일, 최소 매출액이 사백억 이하입니다. 사백억 이하 아, 기준이기 때문에 업종별로 최소로 잡더라도 사백억 이하니까 대부분은 개인 사업자는 사백억까지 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규모 기준은 중소기업 업종에 충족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소기업, 중견기업인데 제가 조금 전에 중소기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업종 기준, 규모 기준, 독립성 기준 어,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독립성 기준은 법인 사업자만 해당이 되고요. 개인 사업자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무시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우리 교재에 보면 졸업 기준이 나옵니다. 졸업 기준은 어, 조세특례제한법상 어, 중소기업을 판정할 때 에, 자산총액이 오천억 이상인 경우에는 중소기업을 안 본다라는 겁니다. 자산총액이 오천억인 경우에 개인 사업자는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개인 사업자의 중소기업 여부를 판단할 때는 규모 기준과 업종 기준만 어, 제대로 판단하시면 나머지는 전부 다 중소기업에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중소기업을 판단함에 있어서 소기업과 중견기업에 대한 부분도 같이 한번 살펴보면 소기업은 주된 업종 매출액이 중소기업 기본법 시행령 별표 삼을 준용해서 산정한 규모 이내의 금액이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소기업 판정이 중요한 이유는 뒤에서 또 설명드리겠지만 조세특례제한법상에 있는 중소기업 특별세액 감면을 적용받을 때 소기업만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수도권, 수도권의 경우에는. 그래서 소기업을 판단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중견기업은 네 가지 요건 모두 충족됐을 때 중소기업이 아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조세특례제한법에 따른 소비성 서비스, 금융업, 보험 및 연금업, 금융보험 관련되는 서비스 업종을 주된 사업으로 영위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부분. 그 다음에 소유와 경영의 실질적인 독립성이 관련 법규에 적합해야 된다. 그 다음에 매출액이 삼천억, 오천억 미만 기업이어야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이런 요건들을 갖췄을 때 중견기업으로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소기업이 아니면서 이 요건들이 갖춰지면 중견기업으로 판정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영수증 수취 거래 구분과 관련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영수증 관련해서는 사업자는 그 사업과 관련되는 모든 거래에 관해서 증명서류를 작성하거나 받아서 소득세 신고기한이 지난 날로부터 오 년간 보관해야 된다. 오 년 보관해야 되고요. 자, 이 증명서류를 보관을 해야 되는데 이 증명서류가 어떻게 되느냐면 사업자는 사업자로부터 재화나, 어, 재화 등을 공급받고 그 대가를 지급하는 경우에 적격증명서류를 수취해야 됩니다. 적격증명서류를 수취를 해야 되는데, 자, 그 종류를 보면 소득세법상의 계산서, 부가가치세법상의 세금계산서, 조세특례제한법상의 매입자 발행 세금계산서, 신용카드 매출전표, 현금영수증, 이 다섯 가지 종류를 갖춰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 다섯 가지 종류를 갖추지 않으면, 갖추지 않으면 가산세를 매기겠다라는 부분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다섯 가지 종류의 적격증명을 갖춰야 되는데 그 갖춰야 되는 요건들을 한번 보면 모두 충족할 때 반드시 갖춰야 된다. 이 네 가지 조건입니다. 첫 번째, 사업자와의 거래인가? 사업자와의 거래인가? 누가 사업자냐라는 겁니다. 내하고 거래하는 사람이 사업자이냐 아니냐를 판단해야 되는데 사업자라고 하는 부분은 누가 사업자입니까? 라고 질문을 던졌을 때 여러분들이 갑자기 머릿속에 떠오르는 부분이 사업자 등록 있는 사람, 이렇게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 사업자 등록이 있는 사람은 당연히 사업자이겠지만 사업자 등록이 없다 하더라도 사업자인 경우가 있다라는 겁니다. 뭐냐면 사업자 등록 여부와 상관없이 계속 반복적으로 수익을 창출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은 사업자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미등록 사업자도 사업자에 해당이 됩니다. 그런 사람들하고 거래를 하거나, 그 다음에 재화나 용역의 소유권이 이전됐느냐라는 겁니다. 자, 사업자하고 거래하는데 재화나 용역에 대한 소유권이 이전돼야 됩니다. 소유권 이전됐을 때 적격증명을 받는다라는 겁니다. 소유권이 이전되지 않으면 적격증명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소유권 이전이라고 하는 부분은 인도, 양도, 사용, 소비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용, 소비 같은 경우에는 소유권 이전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사용소비의 대표적인 게 부동산 임대라고 보시면 돼요. 부동산 임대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에 대한 소유권은 그대로 있죠. 그대로 있지만 사용할 수 있는 권리에 대한 권한은 상대방한테 넘어가게 됩니다. 그러한 경우가, 그러한 경우가 소유권 이전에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러한 소유권 이전이 에, 그 방법이 어떻게 되느냐는 건데 계약에 의하거나 법률에 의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합법적으로 소유권이 넘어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죠? 불법적으로 넘어간 건 공급이 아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재화나 용역에 대한 대가를 지급하였거나 지급할 예정이어야 됩니다. 지급하였거나 지급할 예정, 이 네 가지 조건이 모두 충족하면 적격증명을 받아야 됩니다. 적격증명이라고 하는 건 이 네 가, 다섯 가지죠. 다섯 가지를 받아야 된다.
근데 네 가지 중에 한 가지라도 어, 승사가 안 되면 안 받아도 된다라는 겁니다. 대표적인 게 여러분들 똑같은 행위인데도 불구하고 다른 게 있습니다. 자, 회사에서 직원이 소유하고 있던 개인 승용차를, 승용차를 회사에서 중고차로 구매를 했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회사에서 중고차를 구매한 거는 재화를 공급받았죠. 계약에 의해서 공급받았고 대가를 줬습니다. 그죠? 이 번, 삼 번, 사 번 요건은 충족이 됐는데 개인한테 샀기 때문에 사업자냐? 개인은 사업자가 아니라는 거죠. 직원은 사업자가 아닙니다. 왜? 어쩌다 한번 사고 파는 행위를 한 행위는 사업자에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근데 중고자동차 매매센터는 중고차를 사고 파는 행위를 계속 반복적으로 하기 때문에 사업자에 해당이 되죠. 그런 경우에는 적격증명을 받아야 됩니다. 근데 개인하고 거래를 했기 때문에 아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사업자한테 줍니다. 대리점에다가 내가 판매 장려금을 준다라는 겁니다. 판매 장려금을 주는데 중요한 건 뭡니까? 재화나 용역의 소유권이 이전됐느냐라는 겁니다. 장려금을 주는데 소유권 이전 없죠. 그러니까 자, 판매 장려금 지급과 관련되는 건 적격증명 수취 의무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각종 어, 조합이나 협회에다가 회비 내는 부분, 재화나 용역에 공급하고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 경우에도 적격증명 수취 의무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한 경우에 보시면 위의 요건을 충족하지 못한 경우에 영수증이나 입금표, 거래명세서 등은 기타 증빙에 의해서 거래 사실을 입증해야 됩니다. 적격증명은 안 받는다 하더라도 다른 증빙으로 어, 갖춰야 된다라는 걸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적격증명 서류를 못 받으면 어떻게 되냐? 미수취하면 지출증명 미수취 가산세가 적용이 됩니다. 이 가산세는 수취하지 아니한 금액, 즉 부가세 포함해서 이 퍼센트를 가산세로 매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퍼센트 가산세가 적용되기 때문에 주의해서 보실 필요가 있고요. 자, 요 규정은 우리 그 복식부기 의무자나 간편장부 대상자가 적용이, 어, 적용이 되는 부분이지만 더더욱 중요한 사업자는 성실신고 확인 대상 사업자의 경우에는 이 규정에 대한 부분들을 정확하게 분석해서 신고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세무사랑 프로를 통해서 어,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회사 등록이 되겠습니다. 우리 회계관리의 재무회계 기초정보관리 쪽에 회사 등록 메뉴가 있습니다. 자, 회사 등록 메뉴를 실행을 하셔서 어, 내용을 보시게 되면 회계연도 사업자 등록번호, 어, 대표자명, 주민등록번호 관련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뭐 기본적으로 등록이 되어 있는 부분이니까 어, 그 내용을 그대로 활용하시면 되겠고요. 사업장 주소와 자택 주소가 나오는데 자택 주소는 사업자 등록증상에 자택 주소가 없습니다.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신고 당시에 주소지를 정확하게 확인하셔서 이, 어, 등록을 하시면 되겠고요. 이 자택 주소가 변경이 된 경우에 자택 주소만 변경할 것이 아니라 하단 부분에 이십 번에 주소지 동코드가 있습니다. 자, 주소지 동코드도 동시에 변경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주소지 동코드를 제가 인위적으로 한번 변경을 해 보겠습니다. 강남구 대치동이다라고 어, 해서 조회를 하게 되면 대치동에서 확인 버튼을 누르게 되면 주소지 동코드에 따른 주소지 관할 세무서 코드와 주소지 지방소득세 납세지 변경하겠느냐라는 부분이 나옵니다. 예라고 누르게 되면, 예라고 누르게 되면 주소지 관할 세무서와 주소지 지방소득세 납세지가 변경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택 주소가 변경될 때는 이십이 번, 이십사 번에 있는 이 주소지 관할 세무서와 지방자치단체 납세지, 지방소득세 납세지를 변경을 같이 동시에 변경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 변경이 주소지 동코드로 변경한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여기서 나중에 제가 또 추가적으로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지방소득세 납세지가 어, 법인하고 동일한 방식으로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과거에는 지방소득세 납세지는 오월 달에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당시에 주소지 관할 지방자치단체로 어, 신고하시면 되는데, 지금은 사, 어, 과세연도 종료일 십구 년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있었던 주소지 관할 어, 지방소득세 납세지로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지방소득세 납세지로 신고를 하셔야 되는데, 그나마 다행스러운 거는 만약에 지방자치단체 납세지를, 어, 지방소득세 납세지를 잘못 신고했을 때 어떻게 되느냐, 지방세법의 규정에 보면, 어, 변경, 어, 다, 타 지역에 있는 지방자치단체에다가 신고를 했다 하더라도 신고나 납부에는, 어, 효력은 영향을 미치지 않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국 어느 지방자치단체에 신고하시더라도, 어, 세금 신고나 납부에는 영향이 없다. 아, 그러니까, 어, 문제될 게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원칙적으로는 과세연도 종료일 현재 지방소득세 납세지로 신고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소득 구분이 되겠습니다. 자, 소득 구분 십오 번에 마우스 포인트를 두게 되면 삼십, 삼십이, 사십 번에서 있습니다. 자, 개인소득, 어, 종합소득세는, 어, 소득 종류별로 기장을 한다라는 겁니다. 어, 사업소득과 주택임대소득, 부동산 임대소득이 이렇게, 어, 부동산 임대소득이 있을 때 이 종류별로 합니다. 사업자 등록증상에 하나의 사업자 등록이지만 부동산 임대와 주택임대, 사업소득이 동시에 있을 때는 각각 회사 코드를 등록해서, 어, 소득별로 기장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구분하는 이유는 이월 결손금과 결손금 공제 방식이 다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미리 드렸습니다.
자, 십사 번에 공동사업장 여부가 되겠습니다. 자, 백두무역상사라고 하는 회사가 공동사업을 한다라고 하면 십사 번에서 일 번 여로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일 번 여로 체크를 하면 추후에 우리 종합소득세 신고 시에 개인조정에 있는 부분에서 소득금액 및 과세표준 계산서 부분에 보시면 공동사업자 분배명세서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 분배명세서를 작성할 때 활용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공동사업자인 경우에 우리 십사 번 공동사업장 여부 체크해 주시면 되겠고요. 십육 번 중소기업 여부, 중소기업인 경우에 일 번 여로, 어, 중소기업이 아니면 영 번으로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자, 중소기업 여부와 관련해서는 우리 프로그램에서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은 중소, 어, 중소기업 기준검토표와 관련되는 부분인데요. 중소기업 기준검토표는 법인세법에서는 어, 서식이 있습니다. 근데 소득세법에는 중소기업 기준검토표란 서식이 없습니다. 없지만 우리 세무사랑 프로에서는 그 부분을 참고사항으로 어, 등록을 해놓고 있습니다. 자, 개인조정 쪽에 보시면 기타 서식 쪽에서 어, 기타 서식 면세사업 있는 세 번째 탭에 기타 부분이 있습니다. 기타 부분 맨 하단 부분에 중소기업 기준검토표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법인세법에 있는 내용을 어, 기능을 그대로 옮겨 놓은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중소기업인지 아닌지 우리 회사가 판단하실 때 법인세법에서 중소기업 기준검토표 작성하듯이 사업요건, 규모요건, 독립성 요건, 소기업, 중견기업 관련되는 부분을 서식을 작성하셔서 중소기업 여부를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중소기업 첫 번째 나오는 부분이 사업요건, 소비성 서비스업에 해당되지 않는 사업이냐라는 부분입니다. 소비성 서비스업이라고 하면 호텔, 여관, 주점업과 관련되는 부분이죠. 이 부분만 아니면 어, 그러니까 적합한 걸로 보시면 됩니다. 규모 요건이 되겠습니다. 중소기업 기본법 시행령 별표 일 규모, 어, 그러니까 클릭해 보시면 관련되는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최소 평균 매출액 사백억인데 이때 평균 매출액은 당해 연도 매출액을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동산업이나 임대업, 교육서비스, 음식 숙박 사백억 이하, 아, 최대치로는 천오백억 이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백억 이하면 개인사업자는 전부 중소기업 규모 충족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독립성 요건 유예기간인데 독립성은 법인사업자만 적용이 되기 때문에 무시하시면 되겠고요. 자, 소기업에 대한 부분입니다. 소기업은 중소기업 업종이고 그 다음에 규모 기준으로 갑니다. 어, 별표 삼의 규모 기준에서 내용이 나오는데 어, 그러니까 소기업은 최소 십억 이하입니다. 업종별로 백이십억에서 십억 사이로 어, 규정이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에 해당이 되면 소기업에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중소기업이 아닌 경우에 중견기업 여부 또 판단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중소기업 기준검토표를 참고 서식으로 해서 작성해서 우리가 중소기업에 해당이 된다라고 하면 어, 우리 회사 등록에서 어, 십육 번에 있는 중소기업 여부에다가 여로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교재에 그 사례 부분도 있습니다만은 사례 부분 참고로 해서 어, 그러니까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어, 그 다음에 영수증 수취 거래와 관련되는 부분 살펴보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쪽에 일반 전표 입력과 관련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교재에서 세무사랑Pro 운영 방법과 관련해서 적격증빙 수취 거래와 관련되는 부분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월 달에 제가 데이터를 어, 만들어 놓은 부분이 있는데요. 오월 달 데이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적격증빙 수취와 관련해서 보시면 어, 자, 예를 들어서 노트북을 이렇게 홍길동으로부터 구입을 했다. 이백만 원 주고 구입을 했다라고 하게 되면 적격증빙 수취 여부와 관련되는 부분은 일반 전표와 일반, 일반 전표 입력 메뉴에 있는 중간에 카드 등 사용 여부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어, 카드 등 사용 여부의 커서를 이동하게 되면 하단 부분에 신용카드 등과 현금 영수증 어, 여부 나옵니다. 자, 신용카드와 현금 영수증을 사용했다면, 받아 수취했다면 적격증빙 수취로 어, 정리가 되는 부분이고요. 수취하지 않았다면 부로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반 전표에서는 이렇게 정리를 하는데 매입 매출 전표에서는 어, 뭡니까? 그 영수증 수취 관련되는 부분 정리하는 부분이 있느냐는 건데, 매입 매출 전표는 우리 부가가치세 신고와 관련되는 어, 자료들을 입력을 하는 부분들이죠. 여기에서는 세금 계산서 어, 관련되는 부분과 계산서 관련되는 부분, 현금 영수증 관련되는 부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내용이 전부 다 적격증빙을 수취한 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입 매출 전표에서는 별도로 관리하지 않는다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일반 전표에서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 자, 카드 등 사용 여부에서 카드를 사용하지 않았다. 자, 부로 선택을 하게 되면 어, 뭡니까? 다음 칸으로 커서가 이동이 되게 되고요. 어, 화살표를 눌러보시면 아래 방향으로 있는 화살표 눌러보시면 명세서 해당 없음, 명세서 제출 대상 거래, 명세서 제출 제외 대상 내역, 증빙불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명세서 해당 없다라고 하는 부분은 우리 교재에 보시면 명세서 해당 없으면 비사업자와의 거래인 경우, 재화나 용역이 아닌 것을 공급받은 경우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명세서 제출 대상인데, 자, 우리 소모품 같은 경우에 소모품비로 처리되어 있는 노트북 홍길동 개인한테서 이백만 원 취득했죠. 이런 경우에는 명세서 해당 없음으로 처리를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명세서 제출 어, 대상과 관련되는 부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 어, 뭡니까? 그 복리후생비로 처리되어 있는 부분이 되겠네요. 자, 복리후생비로 해서, 어, 백만 원 지출이 되어 있는데, 자, 요 부분도 카드로 사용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명세서 제출 대상 거래입니다. 자, 김밥상이라고 하는 식당에서, 어, 회식을 하고 백만 원 지출이 됐다. 근데 일반 영수증을 받았다라고 하면 이 번 명세서 제출 대상 거래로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자, 명세서 제출 대상 거래로 체크를 하면 영수증 수취, 사업용 계좌 등 등록, 어, 관련되는 팝업 창이 나타나게 되고요. 어, 공급자 코드, 사, 사업자 등록 번호 등을 등록해서, 어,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이 영수증 수취 공급자 등록과 관련되는 정보는, 정보는 추가로 등록을 하시거나 아니면 우리 기초정보관리에 보시면 영수증 거래처 등록이라고 있습니다. 영수증 거래처 관련, 어, 거래처가 등록되어 있으면 여기에 등록된 거래처를, 어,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에, 처리를 하실 수가 있고요. 명세서 제출 대상 거래라고 하는 부분은 결국에 추후에 가산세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례 부분입니다. 자, 이자 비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자 비용과 관련해서도 어, 카드 미사용이죠. 미사용인데 세 번째 명세서 제출 대, 어, 제외 대상 내역입니다. 이 부분은 법에서 어, 뭡니까? 예외사항으로 규정을 해놓은 부분들입니다. 십오 번부터 삼십오 번까지 사례들이 나와 있습니다. 차입금 이자와 관련되는 부분들은 금융보험 용역과 관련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제외 사유를 선택하신 다음에 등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가산세 제외 사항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공인중개사 수수료 비용과 관련되는 부분도 마찬가지 부분들입니다. 자, 명세서 제출 대상 내역인데 명세서 제출 대상 내역 중에 명세서 제출 대상 내역 중에 에, 뭡니까? 한 가지는 그 십오 번부터 삼십오 번까지 선택하는데, 자, 예외사항 중에 송금 명세서를 제출했을 때 예외로 인정해주는 케이스들이 있습니다. 자, 대표적인 게 공인중개사 수취 예, 수수료가 되겠습니다. 그러한 경우에는 현금명세서 제출분으로, 어, 송금명세서 제출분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삼십삼 번 선택하시게 되면 선택 버튼을 누르게 되면 영수증 수취 사업용 계좌 등록과 관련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사업자 등록번호나 관련되는 정보들을 등록하시고요. 어, 은행 계좌 코드 등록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에, 계좌로, 어, 송금한 경우에는 예외사항으로 해서 가산세 적용하지 않고 인정해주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렇게 등록하실 수가 있겠네요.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쭉, 어, 매 거래가 발생했을 때마다, 발생했을 때마다 정보를 등록해서 처리를 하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등록된 정보를 기준으로 해서, 어, 우리 회계, 어, 재무회계 쪽에 장부관리 쪽에 가시면 영수증 수취명세서라고 있습니다. 자, 영수증 수취명세서의 에, 내용을 메뉴를 클릭하셔서 에프 사 번 불러오기를 통해서 작성을 합니다. 자, 그렇게 하면 세 가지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어, 두 번째 탭에 미사용 내역 등록, 어, 등이라고 하는 탭이 있습니다. 탭을 클릭하셔서, 어, 뭡니까? 불러오기를 통해서 저, 저 뭡니까? 확인을 합니다. 확인을 하게 되면 십일 번 명세서 제출 제외 대상이 있고 명세서 제출 대상이 있습니다. 백만 원. 백만 원에 대한 부분들은 추후에 가산세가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명세서 제출, 어, 제외 대상은 세부사항으로 이렇게 예외사항으로 등록되어 있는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영수증 수취 명세서가 작성이 되고 나면, 작성이 되면 내용을 저장하고 종료를 합니다. 종료를 한 다음에 우리 개인 조정으로 가서, 개인 조정으로 가서, 어, 과표 및 세액 계산에서 종합소득세 신고서 쪽으로 갑니다. 종합소득세 신고서에 보시면 여러 가지 탭이 있습니다. 나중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텐데 오 번에 가산세 명세서가 있습니다. 가산세 명세서를 클릭을 하-, 탭을 클릭을 하셔서 에프 십이 불러오기를 누르게 되면 증빙불비 미수치 금액 전표에서 불러오겠습니까? 라는 멘트가 있습니다. 예라고 누르게 되면, 예라고 누르고 밑으로 내려가면 증빙불비 미수치 부분에 백만 원에서 가산세 이만 원이 자동으로 반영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 전표 입력 쪽에서, 어, 증빙 수치 관련되는 부분을 정확하게 분류하고 영수증 수치 명세서를, 어, 작성을 하시게 되면 종합소득세 신고 때, 에, 증빙불비 가산세를 자동으로 반영할 수 있다라는 부분, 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 중소기업 판정과, 아, 영수증 수치 거래에 대한 부분을, 어, 이론과, 아, 세무사랑 프로에 대한 부분으로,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